셀프 젤네일 홈케어를 위한 네일드릴 비교 영상입니다. 코지템프를 포함한 총 4가지 드릴을 자세히 살펴보며 완벽한 홈케어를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5위입니다. 손톱, 발톱 관리 이제 걱정 끝. CozyTemp 네일 드릴로 간편하게 홈케어하세요. 전문가 솜씨 부럽지 않은 젤 네일 드릴이 41% 할인된 가격 15,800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풋헬퍼 발톱 스케일링 기계 연마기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발톱 관리를 위한 네일 드릴을 39% 할인된 31,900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꼼꼼한 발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LOMESO 네일 드릴기로 손쉽게 젤 네일 홈케어 시작하세요. 전문가용 성능을 반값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섬세한 그레이 컬러 디자인으로 완벽한 네일 연출을 도와드립니다. 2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YINUO 네일 드릴로 손쉽게 젤 네일 관리를 시작하세요. 간편한 무선 충전 방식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춰 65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아이보리 색상의 YINUO 젤 네일 드릴로 손쉽게 젤 네일 케어하세요. 55% 놀라운 할인 39,800원에 만나보세요. 최대 35,000rpm 속도 조절과 USB